When do you go?
When do you 너 언제 go 할래?
When do you go? When do you go?
너 언제 갈 거야?
When do you go?
When do you 너 언제 go 할래?
When do you go? When do you go?
너 언제 갈 거야?
When do you go?
네. 너 언제 갈 거야? 할 때 이건데요.
When do you go?
우리가 이거를 그냥 아무리 수십 번 소리 내고 또 여러 번 많이 써도 이 소리인 이거는 그냥 영어인 소리 아닙니까?
When do you go?
너 언제 갈 거야 라고 하는 의미의 소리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거를 갖다가 밑에 imagery 와 보세요. 홍어회는 거기다가 두유, 예, 두유를 갖다가 섞으니까 홍어회는 두유를 섞으니까 고우니, 색깔이 고우니, 그래서 그것 먹으러 언제 갈 거니? 자, 지금 뭘 말하고 있습니까? 예, 그냥 소리로만 나왔던 이 남의 나라 말인 영어를, 소리를 우리말로 유사 발음으로 고쳐주는 겁니다.
When do you go?
그래 놓고 언제 갈 거니 라고 하는 그 의미의 뜻하고 같이 짧은 글을 짓듯이 묶어요. 그러면 우리들 머릿속에서는 홍어회하고 두유하고 섞어 놓은 것이 고프다라고 하는 이 시각화, 이미저리화라고 그러는데요. 이 장면이 떠올려지면서 그것 먹으러 언제 갈 거냐? 그것까지 딱 이게 스토리텔링화가 돼가지고 묶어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주니까 잊어버리지 않고 묶어져 가지고 오랫동안 남더라 하는 겁니다. 자, 이걸 보고 아하알아 English 비법이라고 그러거든요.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합시다. 홍어회 do you go니
When do you go?
언제 갈 거니?
When do you go?
홍어회 do you go니
When do you go?
언제 갈 거니?
When do you go?
홍어회 do you go니 언제 갈 거니?
When do you go? When do you go?
홍어회 do you go니
When do you go?
언제 갈 거니?
When do you go?
그럼요. 아무 의미가 없이 소리만 나왔던
When do you go?
이거를 들으면서 또 익히면서 홍어회에다가 두유를 섞으니까 색깔이 고우니 그것 먹으러 언제 갈 거니? 이렇게 의미가 없었던 when do you go를 갖다 의미를 집어넣어서 우리나라 말로 고쳐주는 이게 바로 위대한 엄마니여 비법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제가 창안해낸 거고요. 이렇게 해서 39년간 수많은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제 설명 한 번 딱 들으면 다른 학생들이 여러 번 많이 반복하고 소리내고 여러 번 써가면서 익혔던 것과는 달리 이 말만 들으면 아, 홍어회하고 두유하고 섞어놓으니까 고와서 고운이 이 장면이 떠올려지면서 이게 딱 묶어지기 때문에 언제 갈 거니?
When do you go?
그러면 자연스럽게 When do you go가 나오더라 하는 거예요.
When do you go?
아시겠지요? 자, 다음 밑에 어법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그래요. 이런 거 공부하면서도 무작정 뭐 그 많은 말들을 무슨 패턴별이다 또는 무슨 뭐 통째로 뭐 그때그때 외운다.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나라 말도 어떤 규칙이 있잖아요. 그 규칙에 따라서 필요로 하는 명사나 동사 이렇게 말만 바꾸면은 말이 되듯이 세상의 모든 말이 그렇거들랑요. 이래서 의문사 플러스 do 조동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root 이 어순으로 일반 동사 의문문이다 라고 하는 이 규칙을, 어순 규칙을 우리가 알아야만 되잖아요. 그럴 때 대한민국에 있는, 아니 세상에 있는 모든 영어 문법 책에는 의문사 플러스 do 조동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root question mark, 이거는 뭐뭐 하느냐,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뭐뭐 하니 해서 의문사가 있는 일반 동사 의문문이다. 그렇게 매번 공부를 하잖아요. 또 그렇게 익히잖아요. 그런데도 그것을 완벽하게 쓸 때까지는 수많은 시간과 수많은 공이 들어가잖아요. 그러지 말고 위대한 엄마니여 비법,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솟구쳐 나오는 여러분들의 어머님께서 주셨던 위대한 여러분들의 위대한 머릿속에서 나오는 언어 감각을 활용하자는 거예요. 이게 아하알아 비법이에요. 와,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밑에 있습니다만은 when, where, who, what, how, why를 의문사를 와, 이 모두 와 발음 되잖아요. 그래서 화, do 조동사니까 do, 주어니까 주, root 즉 동사 원형이니까 루, 이걸 말로 해보세요. 와 do 주로 연기하노, 와 do 주로 연기하노.
그러면 의문사가 있는 일반 동사 의문문이다 하는 걸 우리가 자연스럽게 와 do 주로 연기하노, 경상도 사투리로 여러분들은 자연스럽게 그 순서를 우리말을 통해서 익히더라는 거예요. 세상에 어떤 사람들은 뭐 영어 단어 하나 가지고 무슨 유사 발음 해가지고 무슨 연상기억법을 하는데 그냥 한 것보다는 낫긴 낫지만 저는 그것보다는 통째로 묶어가지고 자기 것으로 생각해내는 힘, 또 그것들을 어떤 말이든지 간에 이렇게 연구해서 39년간 학생들에게 제공하고 있는 이 힘, 이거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거든요. 아니거든요. 제가 만들고 제가 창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와 두 주로 연기하노 해보겠습니다. 와 두 주로 연기하노.
의문사, 두조동사, 주어, root는 일반동사 의문문.
한 번 더. 와 두 주로 연기하노.
의문사, 두조동사, 주어, root는 일반동사 의문문.
와 두 주로 연기하노.
의문사, 두조동사, 주어, root는 일반동사 의문문.
여러분, 이게 10초도 안 걸리잖아요. 여러분들은 일반 모든 세상의 모든 영어 문법책, 영어 학습서, 또 가르쳐주는 선생님들, 여러분 의문사 플러스 do 조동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root는 의문사가 있는 일반 동사 의문문이니까 이건 공식이에요. 어순으로서 중요해요. 시험 문제도 많이 나오고 하니까 외우는 수밖에 없어요. 외우세요. 뭘 어떻게 외우라고 하는 설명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잖아요. 저는요, 여러분들께 와 두 주로 연기하노, 와 의문사, do 조동사, 주, 주어, 루, root, 아, 첫자 따가지고 여러분들이 정리하잖아요. 와 두 주로 연기하노.
의문사, 두조동사, 주어, root는 일반동사 의문문.
의문사가 있는 일반 동사 의문문을 맨날 여러분들은 WH 의문사 플러스 do 조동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root 형태로서 의문사가 있는 일반 동사 의문문이다. 그렇게 여러 번 쓰고 여러 번 반복하면서 외워도 외워도 또 까먹고 또 까먹고 시험 문제 나오면 바로 틀리고 그럴 겁니까?
이거를 아하알아 English는요. 와 두 주로 연기하노.
의문사, 두조동사, 주어, 묻는, 일반동사 의문문.
그렇게 익히라 하는 거지요. 자, 마지막으로 의문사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아마 다 아는 친구들은 알지만 물어보는 품사다. 그래서 의문사라고 그래요. 지금은 기초 영어 표현 900개 중에서 238번이다 보니까 아주 기본적인 것을 중심으로 해서 더 자세하게 하지는 않겠지만 의문사도 의문 대명사, 의문 형용사, 또 뭐 있어요? 의문 부사 많잖아요. 이런 것들도 알고 보면 다 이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솟구쳐 나오는 여러분들 자신들의 어머님들이 주신 엄마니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말 속에 모든 문법이 다 들어있다라고 하는 것을 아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의문사에는 when, where, who, what, how, why가 있다. 이것도 무턱대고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그렇게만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엄마니어를 이용해가지고 다음과 같이 해보세요. 어떻게 해요? 홍어웬 회어 후한 매워 하와이에서 온 거야. 의문사. When, where, who, what 하와이에 온 거야. 의문사. 홍어엔 where who what 매워 하와이에서 온 거야. 의문사. 홍어회는 회인데 홍어엔 where, 예. When where what 맵다. What. 아, 그거는 칠레에서 온 게 아니라 하와이에서 온 거야? 이렇게 뭔가의 그 의미를 집어넣자는 거예요. 우리는 무작정 when, where, who, what, how, why 이렇게 영어 소리로만 이걸 억지로 외우려니까 안 되잖아요. 그런데 거기다가 우리나라 엄마녀를 이용해 가지고 홍어엔 where, what 맵네, 하와이산이구나. 그건 먹다가 누구도 모르게 죽겠네. 의문사. 이렇게 이미저리화 해주는 거예요. 홍어엔 where, who, what, 하와이는
When, where, who, what, how, why.
예, 의문사. 여러분들 혹시 이제 이런 걸 다 알고 있는 친구들 또 그런 사람들은요, 여러분들이 이거 의문사 이걸 when, where, who, what, how, why를 익힐 때, 외웠을 때 얼마나 많은 시간과 공이 들어갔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걸 이제 처음으로 익히는 친구들에게는 어떻게 공부해야 될 건가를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라고요. 홍어엔 회요. 후한 맵네. 하와이산이네. 진례산이 아니고. 와.
When, where, who, what, how, why.
자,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공부할 건가 하는 것에 대한 숙제를 남겨주는 거 여러분들이 아시겠지요? 자, 이번 시간에는 너 언제 갈 거야?
When do you go?
When do you 너 언제?
When do you go?
Go 할래?
When do you go?
너 언제 갈 거야?
When do you go?
자, 지금은 속독, 속해, 속청이라고 그러죠. 빨리 읽고, 빨리 듣고, 빨리 의미 파악, 해석을 하는 비법의 가장 기본이 되는 유니트화라고 하는 거예요. 유니트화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것처럼 When do you 너 언제? 이런 거 여러분들은 못 봤잖아요. 어느 책이 이렇게 해준 책도 없잖아요. 또 그런 선생님도 없잖아요. 선생님은 8년 6개월 그 10년 가까이를 용산에 있는 미 8군대에서 또 군인으로 가추자병으로 또 문관으로 있으면서 요 메릴랜드 대학교라든가 미국인들과 함께 있으면서요. 이 무더기로 이거는 여러분들이 우리나라 말도 마찬가지예요. 너 언제 갈 거야? 라고 했을 때 여기서 키워드는요. 언제 하고 가다 이 말이거든요. 그 나머지 말들은 그냥 따라 들어와 가지고 의미 파악을 해주는 살밖에 아니에요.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문장이 이제 길어졌을 때, 아, 그때 그 원장 선생님께서 왜 이게 유니트화라고 하는 게 빨리 읽게 속독, 빨리 듣게 속청, 빨리 해석하게 속해, 이렇게 하는 비법이 왜 그랬던가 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요 900개의 기본 영어 표현 이 속에서 익혀버려요. 그래서 when do you 너 언제 이게 탁 한꺼번에 묶어지고요. Go 할래? 그러면요. 무슨 영어의 어순이고 뭐 문법이고 소용이 없어요. 그냥 말은 말로 그냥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너 언제 갈 거야?
When do you go?
예, when do you go에 대한 공부를 표현법과 함께 종합적으로 공부해 봤습니다.